찬미 예수님, 제가 신학생 때 각 학생마다 영성 그룹이 있었습니다. 또 담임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각자 반은 그런 영성 지도 신부님의 성향에 따라 영성적인 영역을 확장시켜 갔고, 또 담임 신부님의 역량에 따라 자신의 고유한 영역을 키워나갔죠. 그런데 그 중에 유명했던 한 신부님입니다. 영성그룹 모임을 한다면서 신학생들을 모아서 진탕 술을 먹이는 겁니다. 밥 모임이라고 가면 무조건 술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부님 밑에서는 술을 잘 마셔야 인정을 받고, 술을 진탕 먹고 안 취한 척을 해야 인정을 받는 흐름이 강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그런 자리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죠. 그렇습니다. 한 집안의 아버지가 어떤 것에 더 중점을 두고 자녀들을 돌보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은 그 문화 안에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져 살아가는 겁니다. 사실 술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존재하는지 모릅니다. 특히나 선교지에서는 그게 더 심했고요. 우리 한국에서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술이라는 것이, 그죠? 사회에 가장 그냥 당연한 거였잖아요. 모이면 그냥 한잔 하는 겁니다. 그죠? 예. 하지만 절제와 더불어 마시지 않으면 술은 어마어마한 흉기와 도구로 변합니다. 제가 지금 말하려는 것은 술에 대한 주제가 아니에요. 집안의 어른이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역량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그 안에 소속된 사람들의 성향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들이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가 양떼를 해칠 것임을 나는 압니다. 이 말을 반대로 바꾸면 바오로 사도 덕분에 사나운 이리떼는 저 밖에 물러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바오로 사도의 보호막이 사라지는 순간 그들은 다시 복귀하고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뻔한 일이겠죠.
그때는 더 이상 지도자의 탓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바오로 사도가 머무는 동안 양들은 배웠어야 하는 거죠. 사나운 이리떼가 어떻게 공격할 것인지, 어떤 부분을 공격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 힘을 키워서 그들이 공격해 들어올 때 맞서 싸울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인지, 단순히 비둘기처럼 순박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뱀처럼 영리하게 식별을 하고 옳은 것은 옳게, 아닌 것은 아니라고 표현할 줄 아는 양떼가 되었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는 건 쉽지 않습니다. 복음으로 들어갑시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비는 게 하나 있습니다. 물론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빌죠. 그건 당연한 거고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빈다는 건 다른 의미로 뭐죠? 그렇게 안 되어 있다는 얘기죠. <laughs> 되어 있는 걸 몰라 빕니까? 그죠? 다들 옷 입게 해주소서. 뭐라고 옷 다 입고 있는데. 다들 숨쉬게 해주소서. 몰라 빕니까? 숨 쉬고 있는데. 일치가 안 되니 일치를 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만큼 일치가 힘든 겁니다. 우리나라 꼴만 봐도 그렇죠. 예. 또 앞으로 얼마나 많은 괴로움들이 있을지, 분열들이 있을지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자, 예수님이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게 아닙니다. 데려가지 마십시오. 두십시오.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이 말을 다시 종합해보면 우리는 남아서 악과 맞대면하게 되어 있는 운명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 고통도 없이 지상에 살기 위해 태어난 이들이 아니라 이 지상 안에서 남아있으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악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 악이 다가올 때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악이 안 다가오지 않을 거예요. 악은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현혹하고 유혹하고 계속해서 다가올 겁니다. 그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준비시켜 왔습니다. 그걸 수용하는지 마는지는 여러분의 문제죠. 그래서 음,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물로 타이른 것을 명심하여 늘 깨어 있으십시오. 식별하십시오. 그냥 교회에서 한다고 다 옳은 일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하지만 한 인간의 욕구가 욕망이 뒤섞여 있는 일도 있고 또 엉뚱한 욕정에 사로잡혀버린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휘말려서 여러분의 소중한 노력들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이런 양들, 아직 길을 찾지 못하는, 신앙의 손길이 한 번도 가닿지 않아서 신앙을 접하지 못한, 몇 번이나 초대를 하는데 계속해서 고집스럽게 거부하는 이들은 그냥 두고 차라리 마음 양선하고 선한 이들에게 다가가서 신앙으로 초대를 하십시오. 이게요, 이 고집도 여러 종류인데요. 하느님 앞에서 고집 피우는 것만큼 지독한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가 뭘 대상으로 고집 피우느냐에 따라서 그 고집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뭐 좋아하는 음식을 고집스럽게 먹겠다. 뭐 그 사람 선에서 끝나는 거죠. 먹으면 좋고 안 먹으면 그만이지. 하지만 구원에 대한 고집을 계속 부리는 사람은 그만큼 내면에 강한 거부감도 같이 있는 겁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마지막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과 작별의 인사를 나눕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애써 일하며 첫째, 약한 이들을 거두어주고, 약하다는 건 그냥 무조건 돈 없고 가난하고 이런 사회복지 대상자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목마른 이들이 약한 이들입니다. 말씀을 줘도 필요 없다고 내치는 이들은 강한 이들이에요. 그들은 그들 스스로 책임져야 되는 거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고 친히 이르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게 뭐든, 뭐 돈 많은 사람은 돈을 주세요. 그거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돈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 노력을 가지고 있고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누구에게 줄 것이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 돈보다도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거 아십니까? 돈은요, 마음이 가잖아요. 그럼 돈이 절로 따라갑니다.
안 그래요? 맞잖아요. 여러분이 투자해야겠다 싶은 데는 몇 억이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마음이 가 있으니까. 나는 돈 벌고 싶은 욕구가 거기에 사로잡혀 있으니 내 재물은 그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마음을 누구에게 주느냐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헛군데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느님께 사로잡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영혼을 따는 사람이 마지막에 웃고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